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안연 육 강을 공부합니다. <clears throat> 자공, 공자님이 제자죠. 자공이 물었다. 정치를 물었다는 얘기죠. 뭐 일본어로 보면 politics를 보면 되겠어요. 정치에 대해서 물어보았다. 그러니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족식 족벽, 족식 족병 그랬어요. 그래서 족을 보면 이거는 to suffice 이렇게 보면 돼요. 뭐뭐를 충분하게 하다. 뭐를 충분하게 하냐 하면 이거는 이제 food로 보면 되겠죠. 식량. 식량을 충분케 하고 그 다음에 이 병이 나왔는데 이 삼 번은 여기서는 저걸로 봐야 돼요. 무기, weapons. 그러니까 무기를 충분하게 하다는 얘기니까 군비를 튼튼하게 하다 뭐 이런 얘기겠죠. 튼튼하게 하고 이, 이건 백성들이니까 이제 people로 보면 되겠죠. people. 백성들이 신지, 믿게 하다. to trust. 믿게 하다. 이거는 뭐 어조사니까 믿게 하는 것이다. 그렇게, 그렇게 하는 게 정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신 거죠. 그랬더니 자공이 다시 여쭈기를 필, 그러니까 반드시죠. 이거 반드시 definitely죠. 이거는 definitely로 봐야 돼요. 사 번 definitely, definitely. 부득이, 요, 요새도 쓰죠. 부득이. 이게 뭐냐면 수, 연어 또는 숙으로 볼 수 있는데 이거는 unavoidably, unavoidably. 왜냐하면 avoid가 피한다는데 피할 수 없게 한 얘기니까 이게 부득이나 마찬가지 얘기예요. 그러니까 부득이하게 여기서 거가 나왔는데 여기서는 거가 이제 하나가 생략됐다고 봐야 돼요. 하나를 remove, 육 번 이거를 육 번으로 보면 to remove, 제거하다는 얘기예요. To remove. 여기 셋 중에서 하나를 제거한다면 여기 여기서 나왔죠. 어사삼자 하선. 이, 이, 이 사는 this고 this고 이건 삼은 three고 이거는 뭐 things라는 얘기고 그다음에 무엇이 먼저냐, 또 first 무엇이 먼저냐 그랬더니 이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어, 무기를 먼저 제거해라. 예? 무기를 먼저 제거해라. 그러니까 또 자공이 말하기를 똑같이 물어봤죠. 부득이하게 또 어, 저기 저 제거한다면 제거하는데 똑같이 물어봤죠. 이 세 개에서 하나 뺐으니까 두 개죠. 이 두 개 중에 무엇이 먼저 제거해야 될까요? 그랬더니 공자님이 거식, 식량을 제거해라. 자고, 이건 옛날부터죠. 옛날부터. 이거 개는 오래 모두 모두들 모든 사람들이 유사니까 이거는 뭐 to die예요. 모든 사람을 죽게 돼 있다. 그러니까 식량이 있든 없든 간에 어차피 죽, 에, 저기 죽게 돼 있다. 어, 그러면서 그러나 그러나 여기서 이제 but이 빠졌다고 봐야 돼요. 그러나 백성들이 그 정치를 믿지 않으면, 여기서 불립은 국가라 보면 되겠죠. 빠졌지만 여기서 국가가 서질 않는다. 국가가 존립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 여기에서 봤을 때 이제 그 공자님의 어떤 국가, 국정, 국가의 정치에 관한 그 생각이 여기서 나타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육 강 여기서 끝나고 다음 주에 칠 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